안녕하세요. 저는 우벤유 혜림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세 번째로 준비한 유아교육 대학교 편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고 있네요. 일단 제가 PPT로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학교는 공립과 사립으로 나눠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vancouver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더글라스 컬리지, vancouver 커뮤니티 컬리지, 랑가라 컬리지, 캐필라노 유니버시티, 뭐 빅토리아 섬에 있는 캐모슨 컬리지, 그 외 지역에서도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requirement를 궁금해 하신다라고 하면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사립학교를 보신다라고 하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프라샤 컬리지와 vancouver 캐리어 컬리지. 이 두 학교가 그 외적으로도 조금 있지만 국제 학생분들이 좀 많이 가는 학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준비를 한 거는 공립학교의 장단점, 그리고 사립학교의 장단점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PPT로 좀 정리된 거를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공립학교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모든 수업들의 커리큘럼 자체가 Canadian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강의 프로그램에 대한 퀄리티가 조금 높은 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anadian 학생분들과 접촉할 기회가 많겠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현지 고등학생들 혹은 이제 미국에서 오시는 분들 혹은 다른 나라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분들 비율이 조금 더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학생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거, 졸업 후 워크 퍼밋이 발급이 되냐라는 질문이신데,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졸업 후 워크 퍼밋인 PGWP가 발급이 되십니다. 최대 3년까지 발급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최고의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단점이 뭐냐? 단점은 입학 조건이 엄청 까다롭습니다. 영어 점수도 내주셔야 되고 각각 학교들마다 조금 requirement가 좀 다르겠지만 인터뷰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volunteer 한 경력도 이제 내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추천서를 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입학 조건이 조금 까다롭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입학 인원에 대한 제한이 조금 돼 있으세요. 그래서 국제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을 다 뽑지는 않고요. 선발보다는 그 조건이 빨리 충족이 되시는 분들한테 기회가 먼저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원에 대한 제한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 apply를 하실 때 데드라인 맞춰가지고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학 시기가 1월 혹은 9월밖에 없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나는 이제 뭐 5월 달에 가고 싶다, 6월 달에 가고 싶다, 그래서 막 갈 수 있는 건 아니시고 1월 혹은 9월 달에는 무조건 가주셔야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9월 학기를 준비를 하신다라고 하면 그해 3월까지는 apply가 완성이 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학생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영어죠. 아무래도 이제 로컬 학생분들이랑 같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 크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대학교이다 보니까 토론 형식으로 된 과목들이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학생분들한테 여쭤보면. 그래서 공부에 대한 게 조금 크시다는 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돈이죠. 그래서 국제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학비가 조금 많이 비싸세요. 예를 들어서 뭐 대략적으로 금액을 말씀드리면 2년짜리 프로그램에 거의 36,000에서 비싼 곳들은 6만 불, 6만 불까지도 하는 곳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금액에 대한 차이점이 좀 크다는 점을 조금 단점 중에 하나가 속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사립 칼리지에 대한 장단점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사립 칼리지 같은 경우에 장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입학이 비교적 좀 쉬운 편이세요. 영어 점수를 굳이 내지 않고 학교 자체 시험만으로도 입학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자체 시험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시험을 통과를 하시는 확률은 굉장히 높으시지만 수업을 따라가실 때는 이 레벨과 동등한 레벨은 아니세요, 수업은. 그렇기 때문에 예습 복습이 무조건 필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입학 시기가 매우 유연한 편이세요. 거의 매달 혹은 한 달에 뭐 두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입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 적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국제 학생분들이 좀 더 많다 보니까 영어가 그렇게 유창하지 않아도 이제 수업을 따라가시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낫다라고는 하시는데 조금 외곽으로 가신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국제 학생분들이 많이 없는 캠퍼스로 가고자 하신다라고 하면 영어를 조금 잘 하셔야 되실 거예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 국제 학생분들 대상으로 학교 자체적으로 이제 장학금을 주고 있으세요. 뭐 적게는 500불, 많게는 3,000불까지도 주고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조금 학비에 대한 부담감을 좀 줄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공립에 비해서 학비가 조금 저렴한 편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금액에 대한 게 나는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공립보다는 사립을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이 부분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부 기간 동안 off campus 비자로, 그러니까 off campus 비자는 내가 공부를 하는 기간 안에 주 20시간씩 일할 수 있는 비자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공부를 하는 기간 안에는 20시간씩은 알바를 어디서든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센터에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뭐 알바를 그냥 서버 혹은 바리스타 이런 쪽으로 하셔도 무관하십니다.
그리고 단점. 단점 같은 경우는 제일 큰 단점이죠. 공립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일 좋은 메리트가 졸업 후 워크 퍼밋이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공립과 좀 다르게 사립 칼리지 같은 경우는 졸업 후 work permit PGWP가 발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기간 안에 나에게 LMIA를 해줄 수 있는 고용주를 찾으셔야 된다는 점이 조금 단점 중에 하나이신데, 이게 좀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빨리 나는 취업을 하고 싶다, 나는 빨리 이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국적 비율이 그렇게 좋진 않으세요. 사립 같은 경우는. 그래서 Canadian 분들과 그렇게 접촉할 일은 그렇게 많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업이 대부분 국제학생들에게 맞춰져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어민까지는 아니셔도 되는데, 영어를 매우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업이 다소 좀 쉽게 느껴지실 수는 있으세요. 그게 좀 단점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립 같은 경우는 학비가 대략적으로 1년 혹은 2년짜리로 나눠보실 수가 있는데, 1년짜리 같은 경우는 19,000불, 혹은 2년짜리 이제 공립처럼 또 동일하게 2년짜리라고 봐주시면 대략 3만 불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금액 차이가 공립과 사립은 확연하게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저희한테 미리미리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학비에 대한 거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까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학생분들 그 외적으로도 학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더라고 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